맞아! 어디서 감히 앙! 아, 군입대전 최후의 만찬이 아구찜이었습니다. 남대감 꽃게 아구 전문점. 제가 스타2 자유의 날개 은퇴하고서 게임회사에 취직을 했었는데 퇴근 후에 시간이 남더라고요. 근데 제가 랑그릿사라는 게임을 좀 좋아해서 세상에 나 같은 놈이 또 있을까? 라고 생각하면서 방송을 했더니 있더라고요. <laughs> 내조랄. 아구찜 먹고 하울이랑 차원 맥가이버 2개 업로드한 다음 군대를 갔더니 흥했더라고요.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정말인가요?
원래는 남들이어서 이렇게 루피도 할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유세윤 됐습니다! 아니, 이거는 친구랑 뭔가 감탄스러울 때 쓰던 건데 멋져! 이건 제가 스노우브라더스 할 때 그냥 나왔어요. 내 생각엔 그 플레이들이 내 스스로가 너무 멋있었나봐. <laughs> 그리고 지옥으로가, 이거는 제 군대 후임 중에 좀 독특한 애가 가끔씩 저한테 김원수 반장님 지옥으로 가십시오 이러는 거야. 계급 차이가 나는데. 그래서 너나 지옥으로 가! 이러다가 만들어진 게 지옥으로 가입니다. <laughs> 랑그릿사라는 게임이 턴제 전략 게임이거든요. 그때 시청자가 두세 명 정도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다른 전략 게임 잘하는 거 없냐고 물어봐서 스타2를 켰더니 사실은 엄청난 <laughs> 고인물이었던 거죠. 그때 기억나는 게 그랜드마스터 122가 찍혀있는 거야. 시청자 2명이 정체가 뭐냐고 물음표 2개 딱딱 올린 거야. 그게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일단 시즌 1, 2, 3 3개 다 시대의 흐름에 맞는 밈 같은 거 있죠. 심형, 모형탑 훈련 막 이런 걸로 만들 때도 있었고요. 각 시즌별 포인트가 제 나름 있었는데 시즌 1은 생활, 그때 막 유산소 운동, 무산소 운동, 헬스계의 불곰 이런 것도 만들었었고요. 시즌 2는 나름의 전술적인 부분 그런 거를 엽기로 풀어냈었습니다. 그게 바로 인해전술 막 그런 게 있고요. 시즌 3는 고수한테도 쓸 수 있는 엽기 전략을 만들다가 곤혹을 겪고 있죠. 재밌으니까 다른 이유가 필요합니까? 게임 재밌어서 하는 거지. 저도 친구들이랑 있을 때 맨날 해요. 원하시면 들려드릴까요? 욕이라는 건 말이다. 옌병 땀병에 걸어버려 속병에 걸려가지고 딱통에 끊어주면 끝나는 거고, 시베리아 받아서 얼어 죽여서 십장생 같으니 그 시베리아요 예라이 샤마샤야. 엽기 전략이란 게 결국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만드는 거잖아요. 근데 저도 제가 보는 작품이 계속 중복되고 사골국을 끓이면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계속 참신한 거 하려다 보니까 늦어지는데 결국 유닛의 가지수랑 경우의 수의 한계상 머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다른 컨텐츠 많으니까 계속 재밌는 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아, 루이즈요? 제가 중딩 때 애니를 좋아했어서 막 유희왕, 원피스 이런 거 일본판으로 찾아보다가 맨 처음으로 발견한 그런 장르의 애니가 제로의 사역마였어요. 그때 좀 깨달음을 얻었죠. 글쎄요, 몇 개 할 수 있지? 한번 해볼까요? 일단 고졸이고요. 원래 선취업 테크 트리 타서 일하다가 이거로 인생 빌드 바꾼 거라 딱히 대학에 대한 생각이 없고요. 현재 삶에 대해선 굉장히 만족하는 편입니다. 재밌잖아요? <laughs> 글쎄요. 생각해본 적은 없는데 그냥 뭔가 목소리로 하고 싶을 때도 있고 캠 키고 하고 싶을 때도 있어서 그래요. 아직까지는 캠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저를 찾지 않는 그 순간까지 할 겁니다.